용재 씨 왔을 때 용재 씨한테 부탁.
아니 그거 너가 노래 뺏었어. <laughs>
저를 만들어준 노래기는 하죠. 이거 무반주로?
무반 무반주 무반주.
어머. 근데 이십 주년 콘서트이기 때문에 뭐라도 들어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키 잘못 잡으면 큰일 날 텐데.
키? 키 어떻게 잡을까요?
T.
키 이 정도 키인 것 같은데.
T, V.
<laughs>
와, 높은데? T, T, V.
어.
해볼게요. 티비에 나와 노래해. 혹시 네가 볼까봐, 날 들으면 날 본다면 날 찾아줄까봐 키를 쓰고 노래해. 그 옛날에 널 위해 그때도 하지 못했던 내 맘을 담아서 눈물로 노래해. 어, 너무 부끄럽다 이거. <laughs> 어머 세상에. 감사합니다.
아니 진짜 농담 말고 사람들이 숨죽여 듣는다.
아, 아니, 아니 이게 기댈
숨죽여 들어.